우리 신앙인들이 반드시 가져야 될 확신이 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져도 이거다! 딱 잡고 나갈 확신이 있는데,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확신. 둘째, 지금 죽어도 천국 간다는 확신. 확신이 있지요? 그래서 저는요, 죽는 것에 대해서 참 저는 좋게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형님이요, 정신분열증으로 10년 고생하다가 간경화증으로 피를 토하면서 죽었는데, 우리 형님이 죽는 모습에 너무너무 은혜 받았어요. 나는 그 형님이 마지막 임종하는 모습이 내 마음에 아주 그림처럼 딱 박혀 있어서 참 죽는다는 건 좋다. 아주 입력이 돼 있습니다. 군에 갔다 와서 정신분열증으로 고생했는데요. 가족들도 얼마나 고생하겠습니까? 결국 간경화증으로 어느 날 죽는데 아침에 세수하다가 피를 토하더라고요. 세수대에 가득히 피를 토하고 죽기 10분 전에 얼굴이 천사같이 변했습니다. 나는요, 사람의 얼굴에 그렇게 빛이 난다는 건 상상을 못했지요. 얼굴이 천사처럼 빛나면서 기쁨 충만, 은혜 충만, 온 얼굴에 기쁨이 넘쳐서 동생들, 나 오늘 예수님 나라 간다. 동생들 날 위해 수고해줘서 고마워. 내가 땅에서는 동생들 신세를 못 갚아도 예수님 나라 가서 예수님께 동생들 뒤봐달라고 부탁할게. 이라고 싹 웃으면서 죽었는데요. 너무너무 은혜 받았어요. 10년 동안 형님 정신병 뒷바라지 하면서 마음에 원망하고, 우리 형은 막 어떻게, 내 동생이 그랬어요. 내 3살 아래 동생이, 형, 우리 큰형은 자살도 안 할까? 자살해서 끝내면 좋을 텐데. 그래서 내가, 야, 가망 없어. 자살해도 우리가 하지 큰형은 안 해. 응? 클 때부터 이기주의인데 뭐 우리 형제끼리 그런 대화까지 나눴어요. 얼마나 지긋지긋하면 그렇겠습니까?
그래 원망하던 생각이 그 형님이요, 죽음의 자리에서 천사같이 변하는 얼굴을 보고요, 눈 녹듯이 녹아버렸어요. 야, 우리 형님 참 성공했구나. 형님 원망하던 생각요, 일순간 녹아버리고요. 이야, 우리 형님 참 성공했다. 여러분, 그 성공 아닙니까? 인생살이 성공이 뭐예요? 뭐가 성공입니까? 10년을 정신병을 해도 평생을 밑바닥에 헤맸어도 이 땅에 떠날 때 하늘이 열리고 천사 같은 얼굴로 기쁨 충만, 은혜 충만하게 죽으면 그게 성공 아닙니까? 그때 내가 형님 얼굴 보고요, 죽는다는 건 좋은 기구나. 어떤 사람한테 좋은 겁니까? 준비된 사람한테 좋은 거예요. 준비된 사람한테. 준비 안 된 사람은 죽는다는 것이 끔찍하지요. 우리들 거듭난 성도들은 살았을 때 주님 이름으로 열심히 교회 섬기며 선한 일하고 살다가 하늘 문 열린 때 예수님 나라 들어가면은 얼마나 축복입니까? 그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 하늘나라 가서 우리 두레 식구들 한 동네 모여서 합시다. 응? 그 간판이 다 있을 거 아니요. 김진홍, 이아무개, 박아무개. 아, 그 중에 누가 빠졌으면은, 어? 아무개 집사는 왜 없지? 밑에 동네 갔는가 봐. 아이고, 쩌까. 애당 댕길 때는 멀쩡하더만. 응? 그래야 되겠어요? 다 한 동네 모여야 안 되겠어요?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그 천국 가서 모여 사는 연습하자고요. 그저 형제 자매 중에 허물은 덮어줘야 돼요. 못된 짓 하면 오죽 답답하면 못된 짓 하겠습니까? 응? 아, 사람이 잘하고 싶지 못난 짓 하려면 다 속에 한이 쌓이고 꼬이고 상처가 있어 그런 거니까. 아이고, 내가 기도해줘야지. 너그러워야 돼요. 그지요? 뭐 좋은 일 하면 박수를 쳐주고요. 그저 칭찬해주고 위로해주고 못난 건 덮어주고. 그래 살다가 천국 가야지. 야, 밝히자. 삼자 대면 하자. 니 죽고 내 살자. 되겠습니까? 아이고, 그래 살면 힘들어 못 살아요. 힘들어. 안 그렇습니까? 응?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으면 어수룩해져요. 어수룩. 딴 사람 보기 돌려먹기 좋을 만큼. 아, 저 사람 사기쳐 먹기 좋겠다. 응? 좀 어수룩해야 돼요. 응? 왜냐? 하늘나라 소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옛날에 내가 추천해서 읽었겠지만은 아직 못 읽은 분들은 반드시 구해 읽고, 읽은 분들도 다시 한번 읽으세요. 1700년대에 스웨덴의 스베덴보리라는 영성가가 있습니다. 칸트가 있을 때 그 당시인데요. 뉴톤에 버금가는 물리학자랬습니다. 천재입니다. 천재. 천재 중에 천재입니다. 스베덴보리. 뉴턴과 맞먹었어요. 같은 시대. 그 시대 인물이 많이 났습니다. 철학계의 칸트, 물리학계의 뉴턴, 스베덴보리, 인재들이 많이 났는데 57세에 하나님을 체험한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셔가지고 스베덴보리야, 내가 저승세계 천국을 내가 안내할게. 천국 가가지고 몇 시간 동안 다니다 온 거예요. 그 뒤로 수시로 천국 왔다 갔다 한 겁니다. 자기 천국 체험기가 이 책이에요. 본래 스베덴보리는 책을 여러 권 남겼는데 57세 체험한 뒤에 과학에 대한 물리학에 대한 책 전부 다 치워버리고 딱 성경만 놓고 살았어요. 숨질 때까지. 그러니까 87세 때인가 죽었는데 뭐 죽었다기보다 하늘나라 옮겨간 거지. 왔다 갔다 했으니까. 그 사람의 어려운 책을 쉽게 풀이해서 요약했은 책이 스베덴보리의 위대한 선물. 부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천재 과학자의 감동적인 천국 체험기. 저는 청년들한테 이 책을 확실히 추천합니다. 왜냐? 사생관이 분명해야 돼요. 무엇을 위해서 살다가 어떻게 죽는다? 확실해야 돼요. 이 크리스찬들은요, 죽음에 대한 문제가 확실해야 됩니다.
이 책을 깊이 읽으면요, 죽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천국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내가 이 책을 추천해서 고맙다는 말을 아마 수백 번 들었을 겁니다. 김 목사님이 그렇게 숨어있는 책을 추천하셔서 내가 그거 읽고 방황이 끝났어요. 나는 딱 목표를 세우고 살다가 나도 천국으로 갈랍니다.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여기 한부옥 권사님한테 얘기하면 구해줄 거예요. 우리 지금 작은 서점에도 몇 권 있을 겁니다. 스베덴보리의 위대한 선물. 이 사람은요, 영적 세계를 많이 본깁니다. 57세부터. 예를 들어서 스베덴보리가 한 번은 귀족들 모임에 갔는데 귀족들이 빈정거리는 거예요. 당신이 뭐 사후 세계를 본다고? 말도 아닌 소리. 과학자가 뭐 치매 걸렸나 뭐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이 이 중에 누가 제일 먼저 죽을까요? 자꾸 묻는 거예요. 그래서 스베덴보리가 분위기에 할 수 없어. 이래 돌아보고 그 중에 제일 젊은 백작이 있어요. 저분이 제일 먼저 죽겠네요. 그랬는데 사람들이 피식피식 웃고 안 믿었지요. 그 다음날 그 사람이 죽었어. 아주 그 당대에 아주 히트 뉴스를 했습니다. 그 뒤로 스베덴보리가 그런 예언은 절대 안 했어요. 절대. 영적 세계를 보는 눈이 열린 겁니다. 그걸 뭐라 그럽니까? 영적 세계를 보는 눈을 무슨 안이라 그럽니까? 영안. 영안. 영안이 열린 거, 영안이. 응? 아주 소중한 책입니다. 특별히 초신자들은 이런 책을 봐야 돼요. 이런 책을 보는 것을 영성수련에서는 거룩한 독서라 그래요. 라틴 말로 lectio divina, 거룩한 독서. 성경이 거룩한 독서의 기본이지만은 더하기 이런 책을 읽는 겁니다.